아, 저는 서른 살인데요.
네.
이제 어, 서른 살 늦게 이제 대학교 일 학년에 입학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북한에서 왔는데요. 저의 고민은 음, 하늘 아래 핏줄이라고는 남동생 하나밖에 없습니다.
네.
이제 스무 살입니다.
네.
그래서 여기 동생이 와서 고등학교 조, 그 다니는데 너무 적응을 못해서, 근데 학교를 다니면서 제가 항상 얘기하는 거는 기본만 하고 살자. 기본만 하고 살자, 인간으로서 이렇게 강조를 하는데 남동생이 너무 속을 썩여요. 어, 기숙사에 생활을 하는데 기숙사 규칙을 못 지켜서 쫓겨나서 지금 그 요만한 그 명동에 가면 요만 한 평짜리 한 달에 삼십오만 원씩 주고 그런 달세를 살고 있습니다.
음. 네.
그리고 또 징계를 먹어서 여자친구를 사귀었는데 뭐 또 사단이 생겨가지고 징계를 먹어서 출석 삼십 일 정지가 되고요. 봉사활동 십 일을 받았는데 그 결석이 육십 일이 지나면 고등학교를 졸업을 못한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하루라도 봉사활동을 안 하면 얘는 고등학교를 졸업 못할 수 있는 상황이 되거든요.
네.
그래서 제가 그걸 내 강조가 강조를 했어요. 근데도 안 가요.
음.
봉사활동도 안 가고, 예, 놀기 바쁘고, 이렇게 속을 썩이.
음.
그러니까 제가 처음엔 동생이 여기 한국에 왔을 때는 밥을 챙겨 먹는지 엄청 엄마처럼 잘해줬는데 저도 점점 이제 멀어지게 되고 관심을 안 갖게 되고 전화를 하면 욕만 하게 되고 음.
음. 음.
동생 앞날이 걱정이 되고 음. 누나로서 도대체 이 남동생을 어떻게 음. 인도를 해야
남동생이 여기 오고 싶어 왔어요? 누나가 데려왔어요?
오고 싶어서 했어요. <laughs>
참 머리 굴려가 버려 대답하고 그러지 말고.
아, 저는 온 지 칠 년이 됐습니다.
자기는 언제 왔어요? 동생은?
동생은, 어, 삼 년 됐습니다.
그래, 자기가 빼내왔지.
네. <laughs>
그러니까 강제로 데려왔잖아.
아니에요. 아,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 다 돌아가셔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어머니 아버지가 돌아가셨던 말든 어쨌든 동생이 저 북쪽에 살았잖아.
예. 예, 예.
그 자기가 돈 줘가 사람 시켜가 데리고 나왔잖아.
예, 예.
그래요. 애 입장에서는 거기 잘 사는데 어쨌든 누나 생각에 여가 더 좋다고 해 강제로 데려왔잖아.
아니에요. <laughs> 통화를 해서 상의를 해서 데리고 왔어요. <laughs>
<laughs> 자기가, 자기가 일을 저질렀으니까 자기가 이제 과벌을 받는 거지. 음. 그래도 여기 와서 학교 고등학교를 다니다 그만두고 졸업을 못 하더라도 여기 와서 말썽을 피우더라도 자기가 생각할 때 북한에 있는 게 나아요.
네.
그래도 여기 와 있는 게 나아요.
여기 와서 있는 게 낫죠.
그럼 됐지 뭐.
<laughs> 예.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자식을 낳는데 건강하면 더 좋고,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네.
결혼을 했으면 이혼을 안 하고 살면 더 좋지만은 살다 보면 이혼할 수도 있고, 또 이혼을 하더라도 자녀를 만나면 좋지만은 저렇게 또 못 만나는 일도 생기고, 또 어? 아기를 못 낳으면 안 낳으면 되는데 굳이 인공수정까지 해가 낳아놨더니 또 난치병이 생기고, 그런 사람도 행복할 권리가 있잖아. 그렇다 하더라도 그럼 내 괴로워해야 돼. 그런 사람도 행복하게 살아야 돼요. 그런 사람도 행복하게 살아야 되듯이 자기도 자기가 혼자 왔으면 됐지. 뭐 때문에 정부가 지원해 준 돈 그걸 가지고 또 브로커를 사가지고 또 데리고 오고, 왜 동생 오면 그 저기 동생 보상금으로 받는 거 그것 좀 자기 얻어먹으려고 그렇게 했나?
전혀 없어요, 스님.
전혀 없어.
백 배로 힘들어요. <laughs>
그리고 자기가 동생이 먼저 전화해가 누나 나 좀 구제해줘 이렇게 얘기한 거 아니잖아. 자기가 일을 저질렀잖아.
음, 네. <laughs> 아,
솔직하게 얘기 안 하고 잔머리를 자꾸 굴린다.
아니에요, 스님.
이렇게 얘기하는 게 유리하나 불리하나 나하고 얘기가 유리하면 뭐 하겠어.
<laughs> 아니에요. 그러니까 아니에요.
그러니까 내 말은 자기가 자기 원하는 만큼 동생이 안 된다.
예, 예.
내가 자기는 이렇게 생각하지. 내가 얼마나 고생해가지고 안 되는 거를 브로커한테 돈을 줘가 그 위험하도록 해가 자기를 데려와가 이렇게 해놨으면 엄마 아빠도 없는데 핏줄아 네 하나밖에 없는데 네가 공부도 잘하고 누나 말도 듣고 좀 잘했으면 좋겠다. 지금 이 얘기 아니야.
공부는 못해도 돼요. <laughs>
아이고, 얘가 착실히 다녔으면 또 공부 갖고 나한테 질문을 했을 텐데.
공부는 저는 하지, 하기 싫으면 하지 마라 그래요.
<laughs> 딴 일을. 응. 그래 아직 사고쳐가 감옥에 안 갔지?
제가 돈을 썼죠.
응. 감옥 갈 걸 돈을 써가 빼냈어.
네, 그러니까 친구하고 싸워가지고.
응. 그거 왜 빼내? 감옥에 가서 좀 살고 오도록 하지.
그 이제 한 번 더 하면 보내려고요.
<laughs> 예.
<laughs>
그 미리 보냈으면 속을 덜 썩이지. 음. 그러니까 내가 말하는 요지는 그거야. 내가 원하는 만큼 안 된다. 이건 나도 이해한다 이 말이야.
예, 예, 예.
알았죠? 그러나 세상이란 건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안 된다 이 말이야.
네, 예.
그럼 세상이 내 원하는 대로 안 되면 나는 괴롭게 살아야 되느냐? 그래도 나는 행복하게 살아야 되느냐?
어떻게?
네?
<laughs> 북쪽에서 와서 내 말 못 알아듣나? 자,
네.
내가 원하는 대로 되면 좋지.
그렇죠. 예.
근데 내가 원하는 대로 안 되는 일이 살다 보면 생기잖아.
네.
그러니까 괴롭게 살아야 되느냐? 내가 원하는 것이 내 뜻대로 안 되는 게 있다 하더라도 나는 즐겁게 살아야 되느냐? 이렇게 묻는 거예요.
즐겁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
네.
그러니까 동생 첫째 안 죽은 것만 해도 다행이다. 감옥에 안 간 것만 해도 뭐라고? 다행이다. 북쪽에 있는 것보다는 걱정이 그래도 눈으로 보니 덜 뗀다. 북쪽에 있으면 자기 얼마나 엄마 아빠 다 돌아가시고 동생 하나 북쪽에서 지금 굶어 죽었나, 이번에 홍수 피해 났다니까 어떻게 됐나, 떠내려갔나 걱정할 거 아니야.
네.
어. 그러니까 그렇게 긍정적으로 생각하라는 거야. 자꾸 공부 안 한다, 학교 안 간다, 말썽 피운다 이렇게만 생각하지 말고.
예, 스님. 그래서 지금 관심도 끄고 잔소리도 안 하고 있는데요.
음, 관심 끄면 안 되지.
<laughs>
동생을 관심 끄면 어떡해. 관심은 가져야지.
예, 요즘 또.
가지는 게 내 맘대로, 내, 내 하라는 대로 돼야 된다. 이 생각을 놔라는 거지. 동생인데 관심을 끄면 어떡해. 그래 전화해가지고 학교는 잘 다니니? 그렇게 물어보고 가기 싫어요 하면 아이고 그래 한국 와서 살기 힘들지. 아이고 내가 괜히 널 데려와서 네가 힘든다. 이렇게 이제 해줘야지. 누나가 미안타. 네가 막 북쪽에 있었으면 공부 안 해도 되는데 야 괜히 데려와서 네가 힘든다. 북쪽에 있었으면 법 안 지키고 막 적당하게 깡패처럼 지내도 되는데 여 데리고 와서 네가 한국 법 지킨다 고생이다.
맞아요. 그렇게 말해요.
북쪽에 살면서 법 같은 거 없잖아.
예, 맞아요. <laughs>
그래 안 보는 데만 설쩍설쩍하고 그렇게 어릴 때 자랐는데 갑자기 여기 와서 온갖 법 지키라니까 애가 죽을 지경이야.
예, 예, 예.
그 왜 데려와서 그래 동생을 괴롭혀. 그러니까 자기가 항상 동생이 뭐라 그러면 아이고 미안타 미안타 아이고 어?
아,
누나가 어? 누나 좋은데 여기 내가 와서 살아보니 좋았지. 니한테 꼭 좋다고 할 수 없는데 내가 좋다고 니까지 데려와서 니가 고생이다. 아이고 고생이다. 근데 웃잖아. 돌아갈래. 응? 그래도 여기까지 왔으니까 여기서만 살아야 안 되겠나. 이렇게 격려를 해줘야지.
예.
동생하고 대화하는 법을 이제 익혔어요. 동생이 뭐라고 하면 어떻게 대답하는지.
미안하다, 누나가 미안하다. 너 데리고 와서.
음, 내가 니를 데려와서 미안하다.
<laughs>
이렇게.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아, 이제 맨날 그래야 되겠어.
어, 거기 있었으면 니 공부 안 해도 되는데 여기 와서 공부한다 고생이다.
예.
니 거기 있었으면 법 같은 이런 거 안 지키고 농땡이같이 지내도 아무 문제가 없는데 왜 농땡이가 걔만 농땡이가 온갖 애들이 다 농땡이니까. 아이고 니 여기 와서 고생이다. 아이고 미안타 미안해. 그래도 이왕 온 거 어떡하나. 마 우리 어? 살아보자. 응, 살다 살다 안 되면 가더라도 한번 살아보자. 이래야지. <laughs>
예, 그리고 용돈 부분에서 용돈요, 용돈.
어? 네네네.
용돈을 이렇게 자꾸 많이 쓰려고 하거든요.
아니, 그거 안 주면 되지. 그거야 뭐 걱정할 거 없어.
안 주는 게 맞죠, 스님?
아니, 맞는 건 없고, 맞고 틀린 건 없고, 내가 형편이 되면 주고, 낭비다 싶으면 안 주고, 그건 자기 자유지. 그거 갖고 고민할 필요는 없지. 아니, 달라는 동생이 문제지. 주는 자기가 갑인데 왜 걱정을 해? 주고 싶으면 주고, 말고 싶으면 안 주고, 그러면 되지.
그러니까 누나한테 되게 반감이 생기고 되게 누나를 안 좋게 보고 다른 다른 애들은 용돈 얼마 받는데 얼마 받는 줄 아냐면서 저한테 막
어. 뭐라고? 안 좋게 보면 어때? 뭐, 지하고 살 것도 아닌데. 어, 안다 그러지. 그래, 다른 애들은 저것만한테서 받으니까 많이 받겠지. 내가 너 엄마가 아니잖아. 이러면 되지. 그건 뭐 걱정이야. 어?
그 누나를 미워해요.
다른 뭐, 뭐라고?
<laughs> 저를 미워해요.
미워하면 어때? 그 동생이 미워한다고 자기가 못 살 일이 있나 뭐가. 미워해서 연락 안 오면 돈, 용돈도 안 들고 좋지. 아무 일도 아닌 걸 가지고 그래.
예.
별일 아니죠?
아니에요. 예.
별일이요, 별일 아니요?
아니에요.
아니요가 뭐가 아니라는 거예요? 스님 말이 틀렸다 이 말이에요.
<laughs> 아, 별일 아닙니다. 별일, 예, 아니죠.
그래. 그러니까 별일 아니라고 생각해야 누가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제가 행복하죠.
자기가 행복하게 살아야 동생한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겠지.
네,
동생이 막 괴롭다고 힘든다고 누나한테 항의하고 이러면 네가 또 애를 먹이고 내 니 데려온다고 얼마나 돈도 많이 쓰고 고생했는데 네가 이렇게 하면 싸우잖아. 그지? 아이고 네 고생이다 고생이다.
맞아요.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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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이고 엄마가 참 저 누나가 니를 데려와서 네가 고생이다 미안하다 미안하다 이러고 어?
예.
돈 보내라 그러면 아이고 있으면 주면 얼마나 좋겠니. 근데 없다마 이러면 되지. 누나 나쁘다 그러면 그래 내가 원래 나쁜 사람이란 건 니 이제 알았니 이러면 되잖아. 아이고 네 한형제로 같이 살면서 누나가 나쁘다는 건 니 이제 알았니? 어? 누나가 착했으면 조선민주주의 인민공화국에서 충성하고 살지 왜 여기까지 왔겠니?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어, 조국과 민족을 배신하고 내가 여기 왔다는 거는 원래 나쁜 거야. 어. 그 니 나 내 꼬임에 왔으니까 미안타. 이렇게 그냥 그렇게 넘기면 돼. 근데 어떡할 거야 지가 그러면.
네.
그러니까 그렇게 명랑, 내가 행복하면 명랑하게 받을 수 있단 말이야. 상대의 말을. 상대가 심각하게 해도 웃으면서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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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말 맞다.
네. 네.
네 마음 이해한다. 어 그래 딴 집에서 돈 많이 준다고. 아이고 그래 누나도 뭐 돈 많으면 팍팍 주고 싶지만 없는 걸 어떡하니? 이렇게 얘기하면 되지. 뭐 걱정이요.
동생 앞날이 걱정이 돼서요.
동생 한 날을 왜 자기가 걱정하니?
동생이니까요.
동생이니까. 아이고, 저기 지금 자기 아들 앞날도 걱정하지 마라 그러는데. 걱정도 팔자다. 그래, 계속 걱정해라. 이제 좀 있으면 동생 직장 걱정해야 돼. 동생 결혼 걱정해야 돼. 동생 또 애 낳으면 조카 걱정해야 돼. 이혼하면 또 조카 데려다 키워야지. 앞, 앞날이 그래 훤하다. 내가 보니까. 음, 그래. 열심히 그렇게 해봐. 그래, 남는 게 뭐 있는지. 음. 그러니까 동생은 여기 데려다 준 걸로 끝내야 돼.
네.
데려준 것만 해도 어마어마하게 했잖아. 그지?
네.
북한에서 남한까지 오기 이게 쉽나 어렵나?
어려워요.
자기는 어렵게 어렵게 고생해가 왔잖아.
네.
그, 봐, 자기처럼 어렵게 어렵게 고생해가 왔으면 이 남쪽에 온 게 얼마나 큰 복인지 아는데 누나가 돈 쓸어가지고 데리고 와 놓으니까 조금만 힘들면 네가 날 데려와가 내가 힘들잖아 이런 마음이 든단 말이야.
맞아요. 네.
그럼 왜 쓸데없는 짓을 했어 그래? 한 번 쓸데없는 짓을 했으면 됐지. 계속 또 그 동생 걱정해가 계속 또 쓸데없는 짓 하려 그래? 자기가 결혼시키면 저 조카 봐야 돼. 그런 성질 갖고 여자하고 오래 살까 못 살까? 누나도 형제간에도 못 지내겠다는데 딴 여자가 그 같이 지내겠어 못 지내겠어? 그러니까 결혼한다면 자기가 도시락 싸들고 말려야지. 여자 소개하고 그러면 안 돼. 지가 어쩔 수 없이 여자를 사귀었으면 그건 할 수 없어. 그 말린다고 되는 게 아니니까. 그런데 그 똑똑인 똑똑네. 보러 고등학생이 보러 여자 사귀고 헤어지고 이거는 소질이 있다는 얘기 아니야. 그래서 그, 그, 그래.
여자가 줄 서 있어요. <laughs>
그건 걱정 안 해도 된다. 음, 여자는 원래 약간 깡패 같은 남자를 좋아해. <laughs> 음, 얌전한 건 재미가 없거든. 음, 그래서 다 지 눈깔이 지찌리고 그러는 거야. <laughs> 여기도 그런 사람 천지야. 그러니까 신경 꺼. 알았지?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사랑합니다.
네. 선생님은 어디 북한 사정을 그래 잘 아노? 내가 북한 저, 저런 사람들 돕기를 지금 거의 이십 년째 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딱 하면 벌써 어? 어디서 왔는지 물어보면 바로 다 알지. 저렇게 누나가 동생 걱정가 데려와가지고 애 먹이는 게 한두 명 아니에요. 음. 자기가 고생해서 온 사람은 하, 여기 온 게 막 너무너무 기적같이 생각하는데 저렇게 그냥 부모가 자식을 데려오거나 먼저 온 사람이 동생을 데려오거나 이러면 자기는 여기 오는 게 얼마나 힘든지를 모르기 때문에 무슨 문제만 생기면 막 술 먹고 막 누나 탓하고 부모 탓하고 이러거든요. 어, 자기만 그런 게 아니야. 어, 굉장히 그래 결국은 신경 쓰다 신경 쓰다 나중에 나, 나 떨어져. 형제간에 원수되고. 그러니까 지금부터 신경을 딱 끄면 형제간에 원수될 일이 없어. 이렇게 어 미안다 미안다 미안다. 아이고 니 거 나놨으면 니 깡패같이 잘 지낼 걸 내가 괜히 데려와가 니가 고생이다 이러면서 웃고 넘어가고, 어, 돈 달라 그러면 뭐 없다 그러고, 아시겠어요? 어, 빌려달라 그러면 절대로 형제간에 빌려주면 안 돼요. 천만 원 빌려달라 하면 십만 원을 탁 그 자리에서 줘버리는 거예요. 어, 돈 거래하면 안 돼요. 자.